안녕하세요. 동그라미다육. 오늘도 아주 화끈하게 출발해 보겠습니다. 금요일이네요. 불타는 금요일 출발. 제가 꼭 데려오고 싶었던 아이입니다. 1번이고요. 자, 이 아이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입니다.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는 8cm 나오고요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주 둥글둥글 하면서 잎장 라인이 다들 많이 보셨죠? 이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가격은 25,000원입니다. 1번이에요. 이 아이 레드 시리우스입니다. 자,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붉은 듯 하면서도 핑크빛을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이 정도 사이즈며 또 이렇게 제가 흔들어 봐도 흔들리지 않을 정도의 이 짱짱함, 이 시리우스, 레드 시리우스예요. 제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는 9cm 나오고요. 이 아이 가격 25,000원입니다. 자, 위에서도 전체적으로 좀 멀리서 각짐이 보이면서도 약간의 둥그람, 레드 시리우스. 이 정도 키우기까지는 좀 많은 많은 고민이 있었다는 거 아시죠? 2번 레드 시리우스예요. 25,000원입니다. 지금도 저 멀리 대륙인들이 아주 좋아한다는 이 아이 말간입니다. 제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6cm 나오고요. 이 아이 한 몸입니다. 사이즈도 둘이가 아주 비슷하게 쌍둥이로 잘 커가고 있죠. 이 아이 말간 가격은 35,000원입니다. 사이즈 보시는 것처럼 6cm 나오고요. 한 몸이라는 거 말간이에요. 4번입니다. 이 아이요. 잎장 라인 보이시죠? 이 가지 색깔의 잎장 라인, 속에는 아주 초록색이고요. 자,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는 8cm 나오고요. 이 아이 한스 봉황입니다. 봉황이라 해서 얘네들이 뭐 확 붙는다? 아니죠. 가운데로 가운데로 모이는 이 한스 봉황 가격은 20,000원입니다. 4번이에요. 어서 봤는데, 그쵸? 얼마 전에 제가 레드티아라 아가들 한번 방송했었죠? 그 아가들이 크면 이렇게 멋진 대품이 됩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 완전 한엽성에 아주 독특한 이 레드티아라예요. 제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는 지금 12cm 나오고요. 이 레드티아라 가격은 80,000원입니다. 자, 뒤 잎장에 이 물도 보이시죠? 레드티아라 12cm의 대품, 완전한 한엽성이고요. 잎장에 또 이렇게 개성감이 약간씩 들어있죠? 이 레드티아라 가격은 80,000원입니다. 너무 이쁘죠?
이 아이 보셔요. 예쁘죠? 각짐도 아주 뚜렷하고요. 이 아이 젤리피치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 연식도 느껴지시죠? 묵은둥이고요. 위에 지금 약간 물이 덜 들어있는데요. 이 아이 같은 경우 정말 아주 아주 색감이 아주 선한 분홍색이라 할까요? 물이 들면 완전하게요. 이 밑에 잎장처럼 위에도 이렇게 색감이 아주 선한 분홍색으로 드는 이 젤리피치, 가격은 20,000원입니다. 사이즈 7cm고요. 젤리피치예요. 아름다운 이 아이 하나 보세요. 자, 이 물듬 잎장 끝에 아주 깔끔하게 들어있죠. 이 아이 라비앙 로즈 금입니다. 이 보시는 것처럼 이 잎장에 변이있게 하며, 자, 뒷면에 물듬도요. 잎장의 변이가 확실하면서도 금기를 품고 있죠. 라비앙 로즈. 그 옆에 이렇게 아기도 똑같이 엄마하고 네, 숨어 있어요. 꼭꼭. 이 라비앙 로즈 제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는 지금 12cm 나오고요. 이 아이 가격 80,000원입니다. 아주 아름다운 이 아이 라비앙 로즈, 이름도 아주 아주 어울리죠. 가격은 80,000원입니다. 여기 보이시죠, 아기? 이 아기 엄마하고 똑같이 얘도 금기를 다 품고 있네요. 라비앙 로즈예요. 자, 성깔 있는 이 아이 한번 보셔요. 아주 성깔, 나 성깔 있다 하는 것처럼 이 손톱도 찔리면 아주 아주 아야아야 할 것 같은 이 아이 소형 첼로입니다. 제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는 보시는 것처럼 지금 8cm 나오고요. 이 아이는 지금 다 큰 상태예요. 소형 첼로고요. 소형이어도 이렇게 첼로의 그 특징은 다 갖고 있는 이 아이, 가격은 25,000원입니다. 그런데 또 하나, 이 잎장과 잎장 사이에 아기를 둘 품었어요. 아기가 둘이라면은 벌써 계산되죠? 소형 첼로 가격은 25,000원입니다. 9번입니다. 이 아이 보시면서 어떤 아이와 많이 닮았다 하는 그런 생각하시죠? 근데 이 아이 이름 엑시타조입니다. 분명 그 생각하시는 아이와 차이가 있고요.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는 5cm 나오고요. 이 엑시타조 가격은 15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하고 비슷한데 라고 생각하시는 거, 자, 여기 블루 드래곤이요. 처음에 봤을 때에는 블루 드래곤 애기 때와 비슷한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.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. 여기 엑시타조 같은 경우는 손톱의 물듦이 선한 분홍색이죠. 그리고 물론 블루 드래곤 얘는 좀 컸어도 이 손톱의 물듦이 아주 진하고요. 또 전체적으로 잎장 넓이도 이 블루 드래곤이 훨씬 더 넓습니다. 자, 엑시타조 이 아이 가격 15,000원입니다. 완전한 한엽이죠. 10번입니다. 이 아이요, 러스트네일금입니다. 보이시죠? 이 금기들. 또 지금 위에 같은 경우 잎장 두 개가 붙어있는 상황이에요. 잎장들이 서로서로 이렇게 너무 사랑하나 봐요. 둘이서 한 몸으로 아주 잎장들이 다 붙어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속에 또 아기도 나오고 있네요. 러스트네일금 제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는 7cm 나오고요. 이 아이 가격 75,000원입니다. 러스트네일금이에요. 10번입니다. 11번입니다. 이 아이요. 제가 사이즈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얘도 완전 대품입니다. 사이즈 13, 4cm 나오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살구빛깔 위에서도 한번 보셔요. 자, 차근차근 차근 아주 이 아이 쎈세이션입니다. 가격은 10,000원이에요. 이 앙증맞은 손톱 보이시죠? 쎈세이션. 가격은 아주 아주 착하게 10,000원이고요. 이 아이 묵은둥이입니다. 그러면 아주 아주 튼실하다는 거 아시죠? 11번이에요. 동그라미 다육이었고요. 좋아요, 구독 꾹, 스마일. 주말 즐겁게 보내셔요.